찬송가 우리 96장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은 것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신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약한 자의 강함이 되시고 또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시고 또 우리 피곤한 자의 회복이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삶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6장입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 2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과 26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진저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이제 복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마태복음에서는 이제 팔복이라는 걸로 유명한 설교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이제 누가복음에서는 사복 사화로 나오죠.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가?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전혀 새로운 나라다. 전혀 새로운 나라다. 마치 우리가 여기 살다가 다른 나라에 가서 살면 갑자기 여기 살다가 뭐 유럽에 가든지 아프리카에 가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는 전혀 다른 나라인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과연 복이라는 개념입니다. 복. 이런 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 행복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잘 사는 기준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오늘 말씀 우리 1절 말씀 이렇게 보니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러면 누가 복이 있습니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거죠. 또 주린 자가 복이 있다. 또 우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욕하고 악하다고 할 때 복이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자들이 화가 있답니다. 부유한 사람, 그러니까 부자인 사람들, 또 배부른 사람들, 웃는 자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막 자기를 좋아하고 칭찬하고 인정하고 그러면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가능할까요? 가난한 자가 어떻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난은 참 싫은 분들한테 맛있는 걸 사줘야 되는데 돈이 없고, 또 신용카드가 정지당하고, 또 관리비를 내지 못하고, 참 싫은 거죠. 여러분, 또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날 미워하고, 사람들이 날 멀리하고, 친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연락 안 받고, 카톡 연락을 안 받고, 그리고 회사에서 직장에서 우리를 비방하고, 이 코로나 기간에도 막 교회 간다고 막 정죄하고, 여러분 이상한 소문들을 막 내고, 여러분 그러면 참 힘든 거죠, 그렇죠? 근데 성경은 오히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보통의 생각은 부자가, 그렇죠? 배부른 자가, 지금 웃는 자, 인기 많은 자가 잘 사는 거고 행복인데, 성경은 가난한 자가, 우는 자가, 또 주린 자가, 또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럼 단순히 그냥 가난하다고, 단순히 지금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의 복일까요? 잘 생각해 보면 우리 가난할 때, 우리가 주릴 때, 우리가 또 울고, 또 우리가 할 제목들이 있고, 또 사람들이 날 미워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유하고 배부르고 우리가 인기가 많을 때는요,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를 부유하게 만드는 것들을 의지하게 되죠. 나를 배부르게 만드는 것들을 의지하게 되고, 나를 웃게 만드는 그 것들을 의지하게 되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사라지게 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온전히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언제 이렇게 예수님 믿고 새벽 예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까? 갑자기 집값이 많이 올라서 또 사업에 성공해서 자녀들 출세해서 그렇습니까? 갑자기 아니죠. 다 사업이 갑자기 안 되고, 자녀가 갑자기 오토바이를 타고, 또 자녀들이 입시에 실패하고, 또 병에 걸리고, 배신당하고 고통당하고, 또 그럴 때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그때 돼서야. 그때 돼서야. 그 전까지는 아무리 목사님이 얘기를 하고 <laughs> 누가 얘기를 하더라도요, 절대 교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오지 않아요. 아이, 뭐 언젠가 하면 되지. 그리고 그냥 돈 버는 거에 그냥 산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 세상의 성공, 눈에 보이는 그것들을 위해서 미친 듯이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내가 가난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 때 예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바로 희망 없음이 그 유일한 희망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서 그 가난함 그 자체가 그게 부예요, 부. 세상에서 서럽고 힘든 그 눈물이 그것이 하나님 볼 때 웃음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언제 예수님 만났습니까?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었을 때. 실패했잖아요. 실패자이니까 주여 말씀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언제 예수님 만났습니까? 그 오빠가 죽었어요. 고통스러울 때 주님 만난 거죠. 여러분, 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보면 다 그때 하나님 만난 거예요. 구약에서도 아브라함이 75년 동안 불임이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죠. 야곱이 어느 날 그 집에서 떠나서 혼자 여러분 광야에서 베개를 베고 잠을 잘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잘 살아갈 때 하나님 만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그가 어느 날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허랑방탕하게 막 살아가요. 아버지의 재산으로 풍족하게 살다가 어떻게 되죠? 다 낭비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낭비했을 때 빨리 깨닫고 돌아가야 되는데 아버지께 돌아갑니까? 돌아가지 않죠. 누가복음 15장 14절 보면 다 없앤 후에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크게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제 궁핍해졌어요. 그럼 궁핍했으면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갑니까? 돌아가지 않아요. 그가 언제 돌아가죠? 말씀 보면 그가 들로 이제 보내져서 돼지를 치게 됩니다. 돼지를 친다는 건 뭐죠? 가장 끔찍한, 가장 이제 부정하다 여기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돼지 치는 알바를 하면서 지냈는데도 그때 아버지께 돌아갑니까? 그때도 돌아가지 않죠. 왜냐하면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가 언제 돌아갑니까?
누가복음 15장 10절 말씀 보니까 그가 아버지에게 돌아갈 것은 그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먹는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어 죽는구나. 아, 내가 이제 죽겠구나. 이 돼지가 먹는 것도 먹을 게 없어서 아, 내가 이제 죽겠구나라고 한 바로 그때 어떻게 합니까? 17절 말씀, 18절 말씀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사람이 절대 돌아가지 않는다니까요. 인간이 그렇게 고집과 인간의 죄성이 그렇게 심각해서 좀 대충 몇 대 맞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래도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언제요? 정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이제 죽겠다 하니까 그때 뭐가 생각이 나요? 아, 부유하신 우리 아버지가 있구나. 우리 집에는 우리 집에서 일하는 일꾼들도 하인들도 나보다 난데 내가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그리고 그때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20절 말씀 보니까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탕자에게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사업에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흉년이 든 거였어요. 그렇죠? 돼지를 치는 농장에 들어간 거고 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었던 것이, 그렇죠? 가난하고, 그렇죠? 미움받고 힘들었을 바로 그때가 가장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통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여러분 가장 화가 있다고 말하거든요. 화. 이거는 그냥 예수님 저주하는 게 아니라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그냥 태어나서 평생 부족함이라는 걸 모르고 그냥 계속 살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계속 이 세상의 돈과 명예와 성공을 향해 달려가다가 그리고 죽어요. 그리고 어디 갑니까? 지옥에 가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또 어디 나타납니까? 여러분 거지 나사로와 부자에 비해 보면 나오잖아요. 여러분, 거지는 죽었는데 어딜 갑니까? 아브라함이 그를 받아 천국에 가고, 부자는 종일토록 잔치와 장치와 즐깁니다. 하지만 그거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 여러분 살고 있습니까? 내가 이것은 안 좋다라고 말하는 그것이 하나님 볼 땐 좋은 것이고, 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안 좋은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 우리의 삶을 생각해 봐도 그때 내가 고난당한 것이 내게 다 유익이었음을 여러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고난당한 중에 주의 율례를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하나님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뜻이 뭐죠? 히브리어면 미드바르죠, 그렇죠? 근데 말씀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다바르라는 거죠. 그리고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그럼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제가 예수님 언제 만났는지 생각해보면, 여러분 가장 힘들었을 때 제가 21살 이때였거든요. 그때 예수님을 가장 깊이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가장 어려웠으니까, 가장 내 심리적으로 영적으로 가장 깊은 절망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가장 깊이 만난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생각해봐도 우리의 자녀들은 항상 잘 먹고 잘 입히고 좋은 일만 있기를 원하죠. 그렇죠? 이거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한 최선의 길인가는 생각해봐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큰 걸 생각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눈물을 허락하시고 사람들한테 오해를 받게 하시고 힘든 일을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때 비로소 이 탕자가 이에 스스로 돌이키듯이, 그리고 그때 비로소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이전까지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그때 깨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뭐가 화가 뭐가 복입니까? 가난한 것이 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지갑에 돈이 없는 것이 복이 될 수 있고요. 여러분 막 사람들한테 오해받고 힘들고 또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자체가 복이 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것을 위해 살고 있지 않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다. 여러분 그것이 마음속에 깊이 여러분 깨닫는 것, 그것이 인생 최고의 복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인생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여러분 깊이 고민하며 또 말씀 앞에 순종한 여러분 되시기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돈 많고 잘 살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성공이요 복이 아니라 하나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 바로 그것이 오히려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 또 여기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과 눈물로 신음하며 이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 오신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의 부르짖음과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애통을 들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눈물이 바뀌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 들어 좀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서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